대표님, 소싱할 시간입니다. <laughs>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오 분이고 삼십 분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제가 또 좋아하는 스토어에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도 엣지 있는 걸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마카펜 육십 개짜리가 있는 이런 게 있네요. 저런 시장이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. 근데 지금 다른 업체가 인증받고 좀 파는 업체가 있어서 예, 인증이 필수는 아닐 수 있어요. 예, 굳이 어린이 용도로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어린이용으로 판매하지 않으면 괜찮습니다. 월, 이렇게 월검색량 같은 것도 조회를 해보면 좋은데 마카펜 세트 검색했을 때 월검색량 오백 건 정도 나오네요. 아, 많지 않은 편인데 오히려 이렇게 오백 건에서 이천 건대 시장이 물건 팔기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
어,
틈새 시장이죠. 옵션이 세 개인데 어, 사십팔 색은 칠천구십 원, 육십 색은 칠천오백 원, 팔십 색은 구천삼백구십 원이네요. 근데 사십팔 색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육십 색이랑 팔십 색만 구매해서 바로 이걸로 하겠습니다. 네.